그대로 뇌경색이 됐잖아요. 사망해요. 엄청 좁잖아요. 신경세포가 있는 부분. 기능 장애 더하기 두통이 심한 경우 있어요. 뇌조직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뇌 혈관이 막힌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특이한 형태의 뇌경색은 이거는 이제 anterior choroidal artery라고 그러는데, choroid라는 게 뇌실 안에서 뇌척수액을 만드는 기관이거든요. 근데 이제 anterior choroidal artery가 하는 일 중에 뇌척수액을 만드는 부분에 혈액을 공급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 뇌각이라 그래서 요 반대쪽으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꺽쇠처럼. 여기가 이제 뇌각이라고 하는데, 뇌각의 뒤쪽 그 부분을 딱 공급하는 혈관이에요, 그게. 근데 여기가 뭐냐면 그 팔다리 움직이는 그 신경이 지나가는 아주 중요한 통로예요, 여기가. 여기가 딱 망가지면 팔다리가 딱 마비돼요. 근데 여기 반대편에 보면 여기 그대로 이렇게 쪼라니 요 부분이 그대로 뇌경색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anterior choroidal artery라는 게 되게 조그마한 혈관인데, 그게 막히면은 아주, 아주 그 심한 반신불수가 돼요. 보통 반신불수라고 해도 조금씩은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건 완전히, 완전히 딱 그 강력한 반신불수가 돼서 혈관은 작은데 굉장히 이제 무서운 혈관인 거죠. 근데 이런 거 치료하시는 분들이 anterior choroidal artery는 되게 가까이 가기 싫어해요. <laughs> 막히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가끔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서 뭘 일도 하고 뭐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이제 특이한 형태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정말 증상은 굉장히 심한데 CT 찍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이거 진단하기 정말 어려워요, CT로는. 그래서 이제 MRI를 찍게 되는 거고, MRI로는 뭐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 중에 하나는 이런 거. 이게 이제 뇌간인데, 여기 보면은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원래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 없잖아요, 이 부분. 여기가 요 혈관, 기저동맥이라고 하는 동맥인데, 여기에 막히면 뇌간이 이런 식으로 망가져요. 근데 이거는 정말로 그 망가지면은 사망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숨 쉬는 중추가 있어요. 그러니까 숨을 쉬게 하는 중추. 여기가 망가지면 숨을 안 쉬어요. 바로 이제 respiratory arrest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호흡 마비가 오는 동네라서 굉장히 무서운 동네고, 이거는 가끔 있는 그런 현상인 거죠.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장이 갑자기 심장마비가 생겨서 뭐 5분, 뭐 10분 뭐 이런 식으로 심폐소생술을 한 사람들한테 흔히 생기는 건데, 이 환자인 경우에 심장마비가 생긴 게 아니라 여기가 굉장히 좁죠. 여기에 이제 뇌로 올라가는 내경동맥이라고 하는 동맥인데 반대편이랑 비교하면 여기 엄청 좁잖아요. 그렇게 좁아지면 여기로 가는 혈액이 모자란데도 평상시엔 그래도 근근히 먹고 살아요. 근데 갑자기 혈압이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혈액량이 줄어들었을 때, 그 뭐냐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밭일하러 나가셔가지고 땀을 잔뜩 흘렸는데 물을 안 드셔. 그러면 이제 혈액량이 모자라잖아요. 그러면 피가 끈적끈적해지기도 하고 혈압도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 통과하기가 어렵죠. 그 피가 근근히 가긴 가지만 혈액의 양이 줄어들면 어떻게 되냐면, 아까 이제 전뇌동맥, 중뇌동맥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가서 위에서 머리 꼭대기 있는 데서 가운데서 만나요. 그럼 여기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분수령이에요. 분수령. 그러니까 고개에서 물이 쏟아진 양쪽으로 흐르고 맨 위에는 물이 안 흐르잖아요. 그거 보고 이제 분수령이라고 하는데, watershed라 그러죠. Watershed. Watershed 있는 부분이 다른 데는 그나마 근근히 근근히 피가 가는데 얘도 많이 안 오고 얘도 많이 안 오고 가운데는 비게 되잖아요. 그 부분이 watershed infarct 혹은 분수령 경색. 분수령 경색이라는 말은 잘 안 쓰는데 어쨌건 의사들끼리는 watershed infarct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이제 증상이 굉장히 심하죠. 왜냐하면 경색이 되는 부분이 굉장히 광범위해서, 근데 이제 두고 추적을 하다 보면 어떤 때는 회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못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랑 비슷한 거죠. 여기 보면 여기가 watershed잖아요. 여기는 중뇌동맥, 여기는 전뇌동맥. 근데 그 중간 경계 부분에 혈압이 떨어지거나 산소가 좀 덜 가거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뇌경색이 생기는 거고, 이것도 이제 증상이 굉장히 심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정말 이제 심장마비가 돼서 상당히 오랜, 오랜 시간 동안에 이제 뭔가 심폐소생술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심장은 뛰게 돌아왔는데 뇌 전체의 산소 공급이, 혈액 공급이 모자라져서 생기는 cortical laminar necrosis라는데, 여기 바깥쪽이 하얗잖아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뇌의 이제 피질 부분이거든요. 신경세포가 있는 부분. 뇌 조직은 피질과 수질 혹은 백질과 회백질 뭐 이런 거 있다는 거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으셨나요? 회백질 부분이 그 이제 신경세포가 있는 부분이고, 백질 부분은 그 신경에서 뻗어나온 가지들 있잖아요. 신경섬유들. 걔네들이 그 지나다니는 데가 이제 백질이거든요. 근데 이제 산소 혹은 피가 전체적으로 부족해지면 산소 요구량이 많은 애들, 그러니까 많이 먹는 애들이 먼저 굶어 죽을 거잖아요. 덜 먹는 애들은 덜 굶어 죽을 거고. 근데 그 신경세포가 굉장히 대식가예요. 산소 요구량도 많고 영양분의 요구량도 많죠. 주로 이제 혈당이겠죠. 글루코스밖에 안 쓴다고 했으니까 뇌 조직은.
근데 이제 거기가 먼저 죽어버리기 때문에 겉에가 이제 회백질이거든요. 그래서 피질 혹은 회백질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륨이 줄어들면서 하얗게, 그 lamina가 이제 판이라는 소리잖아요. 이렇게 판형으로 이렇게 쫙 뇌경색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이제 cortical laminar necrosis 뭐 이렇게 부르는 그런 건데, 이런 거야 그냥 그림을 한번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지, 이런 거를 환자가 뭐 이걸 진단하거나 <laughs> 그러지는 않겠죠. 이런 형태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혈관이 막히면 특히 이제 뇌기능 장애로 나타나는 게 두 종류잖아요. 지난번에 이제 출혈성 뇌졸중, 오늘은 이제 허혈성 뇌졸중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일단 뇌기능 장애가 오면은 빨리 가야 되겠죠, 병원에. 근데 그 뇌기능 장애 더하기 두통이 심한 경우 있어요. 두통. 그거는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어요. 근데 그 반신불수인데 두통은 없어. 증상은 이게 반신불수, 운동마비, 뭐 말을 못하게 되고, 뭐 입이 삐뚤어지고 뭐 이런 증상들이 생겼는데 환자가 머리가 아프다는 얘기는 안 해요. 그런 경우 훨씬 더 빨리 가야 돼. 왜냐하면 그거는 뇌 혈관이 막힌 거거든요. 뇌혈관이 막히더라도 두통이 생기진 않아요. 뇌기능 장애가 생길 뿐이지. 근데 그 출혈이 생기면 엄청나게 두통이 생겨요. 그래서 두통이 있는 경우는 그래도 이제 의사 입장에서 보면 환자도 마찬가지고 시간이 조금 늦는다고 해서 예후가 엄청나게 나빠지지 않는데, 두통이 없이 반신불수나 이런 뇌기능 장애가 생긴 경우에는 시간이 넘어가 버리면 뇌조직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5시간 이내에 병원에 가라고 맨날 얘기도 하고 하는데, 5시간 안에만 가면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여간 생기자마자 최대한 빨리 가는 게 최대한 뇌조직이 죽지 않게 만드는, 뇌조직이 일단 죽고 나면은 다시 생기질 않거든요, 뇌조직은. 그래서 기능이 다시 개선이 안 되겠죠. 중풍 생기면은 회복을 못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뇌조직이 재생을 못하기 때문인 거고, 그래서 그런 뇌기능 장애가 생기면 언제나 뭐 뇌기능 장애 생기면 빨리 가긴 가야 되는데, 그나마 그 두통이 있으면 조금 낫다. <laughs> 그 정도의 이제 상식을 이제 가지시면 되고, 두통이 없으면 만사를 제치고 무조건 빨리 가야 돼요. 대학병원으로. 조그만 병원 가면은 치료를 못 해요. 치료를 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문제가 없으면, 이거 여러 가지 기준이 있거든요. 뭐 무슨 뭐 옛날에 뇌경색에 뭐 그 저기가 있었냐, 뭐는 어떠냐, 뭐는 어떠냐, 이런 여러 가지를 다 만족을 시키면 정맥 주사로 혈전 용해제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이제 치료를 하는 게 많고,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왼쪽 내경동맥을 이렇게 여기다 이제 관 보이시죠? 이거? 여기다 관을 넣고 여기다 조영제라는 엑스레이 까맣게 보는 약을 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정상인 거죠. 여기가 이제 중뇌동맥이 지나가는 영역이고, 여기 혈관이 되게 많잖아요. 환자가 처음 왔을 때 이렇게 생겨서 오는 거예요. 여기 좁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 좁으면서 여기가 막힌 거예요. 뒤에 한 줄기밖에 없잖아요, 이게. 근데 그러면 여기는 혈관이 없어지냐? 그게 아니라 피가 못 지나가기 때문에 조영제가 못 가서 사진이 안 보이는 건데, 이 와이어를 이렇게 넣고 뭐 여기에서 막 이런저런 조작을 해요. 뭐 이렇게 혈전을 녹이기 위해서 약도 주고, 뭐 혈전을 부시는 여러 가지 다른 그런 어떤 기구를 통해서 혈전을 꺼내기도 하고 부시기도 하고 뭐 해가지고 이제 다시 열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뇌혈관 질환을 치료를 주 임무로 하는 뭐 이런 의사들은 이것 때문에 밤에 거의 엄청나게 불려나가요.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뇌조직이 죽잖아요. 그래가지고 초응급이에요, 초응급. 그 옛날에 제가 이제 이런 일을 했었는데, 옛날에 이제 와이프 생일이라고 둘이서 이제 멋진 레스토랑에 가서 <laughs> 음식을 다 시켜놨는데 연락이 왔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밥 먹겠다고. 그 환자는 정말 생명이 경각에 달렸는데, 야, 생일이니까 난 안 갈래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갔죠. 가서 이제 치료를 하고, 당연히 마누라한테 부자 혼났죠. <laughs> 근데 와이프도 나한테 뭐 이렇게 비난을 하거나 그럴 수는 없잖아요. 내가 뭐 <laughs> 놀러 간 것도 아니고 뭐. 약간 그런 정도로 자기 개인 인생이 되게 없는 수준으로 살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치료하고 하는 의사들을 만나시면 격려를 해주세요. 선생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 말 한마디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제 녹아내리거든요. 이렇게 피곤함, 좌절감, 무슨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환자분들이 그렇게 이제 좋아지는 모습을 보거나, 아니면 나중에 반신불수에 말도 못 하셨던 분이 병실에 가서 아이고 선생님 덕분에 살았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 이게 삶의 보람을 느끼는 거죠. 자기 직업의 <laughs> 보람을. 격려를 조금 해주십사 하는 당부 말씀을 끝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